극복할 수 없는 관계에서 나를 지키기 위해 이별을 선택하는 것이 최선일까요? 오늘의 이야기를 들으신 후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나는 은주다. 34살. 결혼한 지 5년 차, 아이가 생긴 지는 이제 막 10개월이 됐다. 사람들은 내게 행복해 보인다고 말한다. 남편 민수는 착하고 시부모님도 건강하시고 무엇보다 건강한 아기를 낳았으니까. 겉으로 보면 그렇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나는 숨이 막힐 것 같다. 육아휴직을 시작한 지 석 달째다. 처음엔 아이와 단둘이 보내는 시간이 설레기도 했다. 하지만 매일 반복되는 수유, 기저귀 갈기, 잠재우기, 그 사이사이 끼어드는 집안일, 그리고 무엇보다 내 시간이라는 게 단 1초도 남지 않는다는 사실이 나를 짓눌렀다. 그런데 더 힘든 건 따로 있었다. 바로 시어머니. 처음엔 고마웠다. 정말이다. 출산 직후 몸조리할 때도 와주셨고 아이가 처음 열이 났을 때도 밤새 걱정해 주셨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그 도움이 짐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 은주야, 애를 너무 많이 안으면 버릇 들어. 이유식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내가 민수 키울 땐 말이지. 애 옷 왜 이렇게 두껍게 입혔어? 땀띠 나겠네. 매번 그랬다. 내가 뭘 하든 어떤 선택을 하든 시어머니는 꼭 한마디씩 덧붙이셨다. 그 말들은 조언처럼 포장돼 있었지만 내겐 비난으로 들렸다. 그리고 오늘도 또다시 전화벨이 울렸다.
은주야, 나 지금 근처에 왔는데 잠깐 들러도 될까?
나는 핸드폰 화면을 멍하니 바라봤다. 아이는 겨우 재워놓았고 설거지는 아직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다. 그리고 나는 샤워조차 못한 채 머리는 기름으로 찌들어 있었다. 아, 네, 어머님. 나는 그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었다. 현관문이 열렸다. 시어머니는 양손 가득 비닐봉지를 들고 들어오셨다.
은주야, 내가 반찬 좀 해왔어. 넌 요즘 애 키우느라 제대로 못 먹잖아.
감사합니다, 어머님. 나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봉지를 받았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신발을 벗고 거실로 바로 들어오셨다. 그리고 주방을 둘러보시더니 작게 한숨을 쉬셨다.
에휴, 설거지가 왜 이렇게 쌓였어? 내가 좀 해줄게.
아니에요, 제가 할게요. 괜찮아요.
아니야, 내가 지금 무슨 여유가 있어. 그냥 앉아 있어.
시어머니는 이미 고무장갑을 끼고 계셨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소파에 앉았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다. 설거지를 끝내신 시어머니는 아이 방으로 들어가셨다. 그리고 옷장을 여시더니 아이 옷들을 하나하나 꺼내보기 시작하셨다.
은주야, 이 옷은 너무 얇은 거 아니야? 요즘 날씨 쌀쌀한데.
괜찮습니다. 실내에서 입히는 거라서요.
그래도 애들은 체온 조절이 안 돼. 내가 민수 키울 때는 항상 한 겹 더 입혔어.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말하고 싶었다. 제 아이는 제가 키우겠다고. 하지만 그 말은 목구멍에서 맴돌다가 결국 삼켜졌다. 시어머니는 계속 말씀하셨다.
아이 재우는 방식, 이유식 만드는 법, 심지어 기저귀 브랜드까지. 모든 게 잘못됐다는 식이었다. 그리고 내 표정을 보시더니 마지막 한마디.
은주야, 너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내가 도와주려는 건데.
나는 그 순간 숨이 막혔다. 예민한 건 나였을까? 정말 내가 잘못 받아들이고 있는 걸까? 그날 밤 민수가 퇴근했을 때 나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여보, 어머님이 너무 자주 오시는 것 같아. 나도 좀 힘들어. 민수는 넥타이를 풀며 대답했다.
엄마가 도와주려고 하시는 거잖아. 고맙게 생각해.
그건 나도 알아. 근데 좀 부담스러워.
은주야, 엄마한테 그런 말하면 어머니 상처받으셔. 그냥 좀 참아줘.
참아줘. 그 말이 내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다. 다음 날 나는 친구 다경이를 만났다. 아이를 민수에게 맡기고 나온 건 정말 오랜만이었다. 다경이는 내 이야기를 듣더니 단칼에 말했다.
은주야, 그건 도움이 아니라 통제야.
그래도 어머님 입장에선.
어머님 입장은 알겠는데 너 입장은? 넌 지금 네 집에서 눈치 보고 있잖아.
다경이의 말은 냉정했지만 정확했다.
민수는 뭐래?
그냥 참으래.
미쳤네 진짜.
다경이는 한숨을 쉬었다.
은주야, 너 지금 계속 이러면 너만 죽어. 남편이고 시어머니고 아무도 네 편이 아니야.
그 말이 가슴에 박혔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나는 눈물이 났다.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정말 아무도 내 편이 아닌 걸까? 그날은 평범한 화요일이었다. 나는 아이와 함께 집에 있었고 이유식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은주야, 나왔어.
시어머니였다. 나는 깜짝 놀라 거실로 나갔다. 어머님, 어떡해?
민수한테 비밀번호 물어봤어. 미리 말 안 하면 또 부담스러워할까 봐.
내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비밀번호를 물어봤다고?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시어머니는 이미 집 안으로 들어와 계셨고 아이를 안아 올리고 계셨다.
얘가 왜 이렇게 울고 있어? 은주야, 너 애 너무 안 와서 버릇 들인 거 아니야?
제가 지금 이유식 준비하느라.
이유식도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내가 다시 만들어줄게. 너 방식은 너무 복잡해.
그 순간 뭔가가 끊어졌다. 어머님! 내 목소리는 내가 들어도 낯설 정도로 컸다. 저 제 말 좀 들어주세요. 시어머니는 놀라서 나를 쳐다봤다.
은주야, 왜 그래?
어머님, 저 제가 이렇게 키우고 싶어요. 제 방식대로요. 제발 제 말 좀 들어주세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나 도와주려고 온 건데.
도와주시는 건 고맙습니다. 근데 어머님, 저도 이 아이 엄마예요. 제가 선택할 권리가 있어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어졌다.
너 지금 나한테 나가라는 거야?
그게 아니라.
아니긴 뭐가 아니야. 알겠어. 나 이제 안 올게.
시어머니는 핸드백을 집어들고 나가셨다.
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울렸다. 그리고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다. 그날 밤 민수가 퇴근했을 때 그의 표정은 차가웠다.
엄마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민수야, 나.
엄마가 울면서 전화하셨어. 며느리한테 쫓겨났다고.
그게 아니라 어머님이 비밀번호를 몰래.
그게 중요해? 엄마는 도와주려고 오신 거잖아.
민수는 소리를 질렀다. 나는 처음 보는 그의 모습에 놀랐다.
왜 엄마한테 그렇게 하냐고. 좀 참으면 안 돼?
참으라고. 나 지금 얼마나 참았는데. 나도 울면서 소리쳤다. 난 너 때문에, 어머님 때문에 매일 눈치 보면서 살았어. 근데 너는 날 한 번도 안 도와줬잖아.
나도 힘들어. 엄마랑 너 사이에서 얼마나 힘든지 알아?
그래서 넌 매번 나보고 참으래. 너 편한 대로. 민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리고 나는 그 침묵이 더 무서웠다. 그날 이후 집은 냉랭해졌다. 민수는 나와 말을 거의 하지 않았고 시어머니는 정말로 오시지 않았다. 나는 혼자서 아이를 돌보며 매일 죄책감과 외로움에 시달렸다. 어느 날 시어머니한테서 문자가 왔다. 은주야, 내가 미안해. 내가 너무 참견했나 봐. 근데 나도 외로웠어. 민수 아빠 돌아가시고 난 민수밖에 없었거든. 너희가 나 없이도 잘 사는 게 무서웠어. 나는 그 문자를 읽고 울었다. 시어머니도 아팠구나. 나만 힘든 게 아니었구나. 하지만 그 문자는 사과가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었다. 시어머니는 다시 오셨다. 그리고 예전처럼 간섭하기 시작하셨다. 민수는 여전히 중립을 지켰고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결국 나는 민수에게 말했다. 우리 이사하자.
뭐?
나 더 이상 못 살겠어. 어머님이랑 거리 두고 살자. 민수는 고개를 저었다.
그건 안 돼. 엄마 혼자 두고 갈 순 없어.
그럼 나는? 나는 계속 이렇게 살라고.
은주야.
민수야, 나 진짜 한계야. 선택해. 엄마 아니면 나. 민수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그는 이미 선택했다는 걸. 나는 짐을 쌌다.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돌아갔다. 민수는 막지 않았다. 시어머니는 울었다. 하지만 나는 돌아보지 않았다. 그게 1년 전 이야기다. 지금 나는 아이와 함께 작은 원룸에서 살고 있다. 민수와는 이혼 절차를 밟고 있다. 힘들다. 정말 힘들다. 하지만 적어도 이제는 내 집에서 눈치 보지 않는다. 어떤 사람들은 내게 말한다. 왜 그렇게까지 했냐고. 조금만 참지 그랬냐고. 하지만 나는 안다. 참는 건 해결이 아니라는 걸. 그리고 때로는 무너져야 다시 설 수 있다는 걸. 은주의 마지막 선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잘했다. 참는 건 해결이 아니다. 조금 더 대화나 다른 해결책을 찾았어야 했다.